보호자님, 반복되고 강조되는 실수는 개새끼들을 불안하게 해요. 오늘은 좀 매번 딱딱한 얘기만 한 것 같아갖고 좀 다른 얘기 좀 하려고 해. 응? 내가 옛날부터 좀 막 어렸을 때부터 여러 군데에서 좀 일을 많이 생각보다 많이 했었단 말이야. 근데 이게 일을 많이 하다 보니까 좀 이게 사람 보는 눈이 좀 생겼어. 항상 어딜 가나 있잖아? 거기에는 항상 두 새끼가 존재하거든? 이게 개새끼가 있고 이 씹새끼가 있어. 오늘 이 두 새끼에 대해서 좀 얘기 좀 해보려고 해. 응? 일단 이 개새끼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하자. 이 개새끼들의 특징이 뭐냐면, 네가 뭐니 만약에 조금이라도 씨발 조금이라도 못하잖아? 그 실수 한 방에 딱 살짝이라도 보이지? 그 녀석들은 그거 절대 안 놓쳐. 어떻게든 있잖아? 그걸 물어 뜯으려고 기다리고 있거든. 사냥개 마냥. 이제 어딜 가서 네가 항상 그런 새끼들 보일 거야? 그런 새끼들 봤을 때 하는 대처법을 내가 먼저 얘기를 해줄게. 응? 내가 이제 예전에 엄청 바쁜 레스토랑에서 일을 했었단 말이야. 이제 거기서 일을 했을 때 거기 있던 매니저랑 내가 진짜 더럽게 많이 싸웠거든. 이게 왜 싸웠냐면, 이게 솔직히 처음 일을 하면 누구나 실수도 하고 모르니까, 일을 잘 모르니까 당연히 실수하기 마련인데, 일단 거기 있던 매니저는 내가 뭐 조금이라도 틈만 보이잖아? 아, 이 틈만 보이면 그냥 놓치고 싶지 않나 봐. 그냥 바로 그냥 훅 들어와. 그냥 바로 훅 들어온다고. 이제 그 새끼가 이제 나한테 계속 그렇게 갈굴 때마다 난 솔직히 처음에는 그래, 그럴 수 있어. 내가 처음이니까 나한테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매니저니까 당연히 그냥 말 들어야지. 난 웬만하면 있잖아, 어디 가서 이렇게 문제 일으키고 그렇게까지 안 한단 말이야. 아, 근데 그 새끼는 달랐어. 이 매니저 개새끼는 있잖아, 어? 나한테 처음부터 뭐 교육을 시켜놓고 나한테 뭐라 하는 것도 아니고, 항상 그냥 내가 그냥 모르면은 알려줘놓고 뭐라고 해야 하는데, 이 새끼는 그딴 게 없었어. 그냥 뭐라 하고 알려주는 애였어. 그러니까 이게 존나 앞뒤가 안 맞지. 이러니까 나는 이제 참다 참다가, 아, 이 새끼 씨발 알려주지도 않았다가 뭐라 해놓고 알려주니까 너무 열받는 거야. 이제 한 이게 2주차 3주차 되고 계속 계속 이게 쌓이다 보니까 와, 도저히 여기서 일을 못하겠더라고. 그래서 이제 아, 그냥 여기서 못하겠다. 아, 그냥 그만둬버려야겠다. 이 생각을 하고 있던 와중에 그 여기 같이 일하는 직원들 있잖아. 밑에 직원들이 아우 존나 쓸데없이 개열심히 하는 거야. 아니 뭐 쓸데없는 것까지는 아니어도 아 왜 저딴 새끼 밑에서 왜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하는지 난 이해가 안 가는 거야. 오히려 괜히 나 거기 일하는 사람들 아무도 얘기를 한 번도 안 해봐서 친하지도 않았거든? 근데 그냥 괜히 그걸 덜 받아갖고 내가 이제 가서 그냥 말했어. 그냥 직원들 한 명씩 옆에 있을 때마다 가갖고 아 저 씹새끼 미친 새끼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그 직원들이 에? 누구요? 이러면 내가 이제 아 저 매니저요. 저 또라이 새끼인데? 저거 사람 새끼가 아닌데 저 미친 새끼인데? 내가 이렇게 이제 대놓고 얘기했거든. 이러니까 걔네도 어렴풋이 이렇게 알고 있던 거야. 어? 갑자기 웃으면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맞아요. 이상해요. 뭐 이러는 거야. 그래서 이제 내가 한 명 한 명씩 다 직원들 일하는 도중에 계속 한 명씩 직원들한테 모르는 애인데 괜히 가갖고 처음 보는 사람한테 저기요, 저 씨발 새끼랑 왜 일하는 거예요? 나 진짜 이해가 안 되네. 내가 계속 이랬단 말이야. 근데 이러다 보니까 하나도 안 친했던 애들이랑 이 매니저 하나 때문에 다 친해지게 된 거야. 근데 이제 모두가 다 얘 때문에 힘들어 했었던 거지. 이제 그렇게 일을 하다 보면 사실 나는 여기 얼마 아니라고 그냥 그만둘 줄 알았는데 이 개새끼 하나 때문에 이 애들이랑 너무 친해져서 또 사람이 간사한 게 또 재밌더라고, 일하는 게. 어? 이런 개새끼들의 매력이 뭐냐면 이런 개새끼들 덕분에 다 친해지니까 더 재밌어지고 오히려 출근하는 맛이 나. 응? 솔직히 이제 걔네를 그 개새끼랑 같이 출근하는 날에는 진짜 너무 족같아. 근데 이런 족같은 날이 오히려 더 있어야 이제 그 날이 있고 바로 이제 그 친구들이랑 다시 술 먹을 술자리 때 또 이 안주거리 할 게 많아지거든. 그러니까 항상 네가 어딜 가나 개새끼가 있을 거야. 응? 근데 이게 개새끼가 있다고 이게 나처럼 그냥 바로 그만두려고 하지 마. 어? 분명히 개새끼들이 있으면 그 개새끼들이 존나 극혐하는 친구들도 많을 거야. 이제 그 친구들이랑 너도 같이 협공을 해야 돼. 응? 네가 이제 강형욱이 돼갖고 빙의를 해서 얘를 이제 개팰 생각을 해야 한다고. 응? 아, 또 혹시 너가 일하는 곳에 개새끼가 없잖아? 거기는 그러면 평생 직장이야. 어? 끝까지 다니라고. 거긴 무조건 다녀야 돼. 아, 근데 이런 애들도 있을 거란 말이야. 아니, 저는 여기 개새끼라 생각하고 그렇게 협공했는데 남들은 개새끼라 생각 안 하고 저만 개새끼라고 생각하던데요? 이렇게 말하잖아? 그러면 거기 탈출해야 돼. 거기는 친일파야. 어? 무조건이야. 도망가.
아니 근데 이 개새끼들 있잖아. 지가 개새끼인 거 모르거든? 혹시 너가 개새끼 아니야? 야, 이 개새끼야.